안녕하세요, 루시TV 구독자 여러분, 루시지기입니다. 제가 <laughs> 일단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금요일, 그러니까 그저께 이틀 전에 <clears throat> 금 영상이 안 올라왔죠. 네, 제가 유튜브를 방송을 개설 시작하고 난 이후로 처음으로 금요일날 영상을 못 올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금요일날 아침 일찍 꼭두 새벽에 지방을 좀 다녀와 가지고 갔다가 오니까 저녁 한 10시 정도더라고요. 늦게라도 10시에라도 제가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10시에 또 찍어서 편집하고 이렇게 올리면 자정이 넘어가겠더라고요. 그럼 토요일이잖아요. 또 별도 의미가 없고, 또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제 몸이 허락을 안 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금요일날 비 왔거든요, 전국적으로. 그죠? 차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일도 엄청 좀 고되게 했고 거의 뭐 반실신했습니다. <laughs> 또 어제 토요일날 어제 이제 찍으려고 또 했는데 또 뭐 누추한 핑계지만 저희 또 구독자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도 다 구독자분들이니까 키핑하고 계신 분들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왜 금요일날 영상 안 올렸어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올릴 거예요 그랬는데 어제는 또 뭐 한다고 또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못 찍고, 오늘 지금 일요일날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또박이 흙을 한 통 만들고 바로 카메라를 꺼내 들었습니다. 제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영상 여기 이제 판매 영상 이렇게 좀 준비해 놨는데요. 그 전에 제가 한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자, 요게 루시다육에만 있는 은빛 마리아죠. 제가 커팅을 했는데요. 요거 커팅한 지 지금 제가 정확하게 저 위에 머리를 보면 알 것 같은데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여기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벌써 나오고 있죠. 근데 또 제가 예상하건대 요 사이사이에서도 나옵니다. 얘는 888 마리아인데 저 은빛이랑 같이 잘랐거든요. 근데 비교해 보시면 얘도 나오긴 나와요. 이렇게 하나, 여기 살짝 여기 또 보이고 두 개 정도. 이게 은빛이랑 이게 비교하면 대항마가 못 됩니다. 상대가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은빛인데 이렇게 은빛이 이렇게 자라죠. 확실히 커팅을 하면 은빛은 제가 자부하건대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수량도 많고 금도 잘 물고 나오고, 네, 그렇고요. 일단 1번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 일주일 전쯤에 금에서 이제 저쪽에 보이는 저 머리 이제 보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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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이제 저쪽에 많죠. 예, 쟤네들에서 이제 금을 떼내고 무지로 나온 애들을 또 이렇게 떼냈습니다. 여기 보면 크기는 큰 애들은 이렇게 무진장 커요. 이렇게 보면 금이 살짝 살짝 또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얘는 좀 작네요. 작은 애들은 작고, 얘는 또 철화로 이렇게 나왔고요. 얘는 이렇게 안 떼고 그냥 이대로 할게요. 이대로 보내드릴게요. 이대로. 군생되겠죠? 이렇게. 그죠? 3개짜리예요. 3개. 요런 애들 제가 선별해서 사실 제 입장에서는 큰 것만 큰 것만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이렇게 보내드리면 참 좋은데, 요렇게 얘도 삼두네요. 덜어보면 요렇게 좀 작은 애들도 있어요. 요런 애들이랑 요렇게 요렇게 붙여서, 얘는 사실 떼면 땅땅땅 떼내면 얘보다 더 큰 하나가 나와요. 그죠? 근데 얘는 하나로 카운트 할게요. 요렇게 해서, 근데 대신 요런 거 좀 섞어서, 요런 걸 좀 섞어서 좋은 것만 드리고 싶지만, 저도 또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나무 중에 또 작은 것만 남으면 안 되니까 작은 거 큰 거 골고루 잘 섞어서 10개, 10개 5만원에 드릴게요. 근무지란 증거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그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조금씩 다 근무지 저쪽에서 딴 건 확실합니다. 저를 믿으시고, 저 그렇게 막 이렇게 지금 10개에 5만원에 판매하는데 사기치고 나쁜 짓 하고 그럴 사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 믿으시고 10개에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받으시면 바로 그냥 상토에 살짝 올려놓으면 뿌리 나올 겁니다. 한 30개? 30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세 분께 드릴게요. 자, 일단 자, 여기 이제 판을 자, 가져가서, 자, 몸이 요즘, 아, 요즘이 아니지, 몸이, 어우, 지난 금요일 날 너무 무리를 했더니, 아니 무리는 아니고요, 사실 갑자기 해서 그래요. 갑자기 안 하던 걸 갑자기 해서 그랬더니 몸이 막 근육통도 오고 지금 삭신이 쑤시네요. 자, 1번 마리아. 요즘 뭐 마리아 엄청나게 나오고 있죠. 네, 저도 답답합니다. 왜 이렇게 가격이 자꾸자꾸 떨구는지. 자, 여기 지금 7cm 나오네요. 얘네들 제가 지난번에도 10만원에 판매했죠. 걔네들하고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저는 다른 데서 가져온 게 아니라 저희 집에서 다 나온 애들, 제가 다 커팅해서 다 나온 애들, 모주가 여기에 다 있는 거죠. 이렇게 얘네들 오늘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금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 세말하면 입 아파요. 되게 좋습니다. 1번 마리아 금 10만원이고요. 자, 2번 보여드릴게요. 2번 거의 다 7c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7cm 조금 넘네요. 그쵸? 7cm 넘죠? 자, 얘도 마리아고요. 금은 자꾸 뭐 똑같은 말 계속 하는데 금은 좋습니다. 뭐 제가 뭐 안 팔리면 제가 키우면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좋죠. 좋습니다 아주. 자, 이것도 10만원 드릴 거고요. 자, 3번 마리아 한 철화네요. 이것도 한 철화 성장폭을 한번 재볼까요? 7cm, 그죠? 7cm 나오죠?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금, 얘도 철화고요. 보여드릴게요. 오, 예쁘다. 이렇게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더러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이렇게 키워서 크게 크게 대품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보여드렸고요. 자, 4번 마지막 10만원짜리 마지막입니다. 아니다, 저기 또 있구나. 아, 저기 또 있습니다. 4번 마리아 금, 얘는 쌩얼이네요. 자, 이렇게 예쁘다. 금 좋죠. 자, 어우, 예쁩니다. 자, 4번 마리아 금 보여드렸고요. 자, 5번 정말 많으신 분들이 찾았던 나리 마리아입니다. 나리 하나밖에 없습니다. 딱 한 점 나와 있고요. 요 속에 지금 얘가 얼굴이 두 개로 쪼개지고 있어요. 두 개로 쌍두가 될 것 같습니다. 쌍두. 네, 쌍두가 된다는 건 돈을 벌었다는 증거죠. 얼굴이 두 개 쪼개지니까. 조금 밑에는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닙니다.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자국 아닌 것 같습니다. 혹시 자국인가 하고. 자, 5번 나리 마리아. 크기는 자, 성장폭으로 재면은 짜잔, 오, 딱 10cm 나오네요. 그죠? 10cm. 자, 이렇게 좀 더 당겨줄게요. 자, 딱 10cm 나오고요. 쌍두가 될 것 같습니다. 나리 마리아. 가격은 50만원입니다. 나리 마리아는 가격이 조금 있죠. 근데 얘는 뭐 가격이 지금까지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얘도 저희 은빛 마리아처럼 저희 집에서 나왔고, 다른 곳에서는 지금 아마 판매를 하고 있으면 안 되죠. 저한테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뭐 나리 마리아라고 이름 붙여갖고 팔려고 하시는 분들 팔지 마십시오. 떼치 할 겁니다. 떼치. 막 물 거예요. 그래서 말도 안 나오네. <laughs> 물어버릴 거예요. 자, 6번 블루진 크기는 10cm가 조금 안 됩니다. 10cm가 조금 안 되고 색깔 잘 나오고 있네요. 안에도 그렇고, 그죠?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쁩니다. 모양이 살짝 아쉬운 점이 있네요. 제가 모양이 조금 아쉬우니까 얘를 25만원에 드릴게요. 조금 저렴하게 25만원에 6번 블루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데. 자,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죠? 제 영상을 계속 구독하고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예. 주성 엘리자베스 제이드스타가 왜 나오지? 자, 이게 보면 주성 엘리자베스 진품 이름표가 있죠. 요거 제가 모주를 저쪽에, 모주는 저쪽에 있거든요. 얘를 제가 1월 1일 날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방송으로 내보냈으니까. 우리 또 여기 구독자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셔서 그때 구경 아닌 또 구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얘를 지금 제가 얘 지금 두 개, 얘는까지 너무 작고요. 얘 흙을 좀 파줘야겠네요. 잘 나오게. 그다음 여기에 요 녀석 사이즈 좋습니다. 얼마 정도 크냐면 5cm 나오네요. 5cm 딱 5cm고요. 주성 제이드스타 정품, 가품 아니고 정품이고요. 가격은 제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보면 제이드스타가, 자꾸 제이드스타 나오냐? 엘리자베스가 판매가 되고 있죠. 요 정도 사이즈가 대략 한 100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이렇게 살짝살짝 위아래로 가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갑니다. 이름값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가져왔고 그렇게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 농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근데 한 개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오케이. 그래, 두 개만 나오면 안 되지. 최소한 네 개는 나와야지. <laughs> 그래야지 내가 모주값 산 거를 어느 정도 커버를 하지. 그지? 이렇게 주성 제이드, 다 입에 붙었어요. 제이드스타가. 주성 제이드스타가 너무 유명해서 그런가 봐요. 주성 엘리자베스. 자, 요거는 구매하실 분 저에게 문자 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피나 되어 있는 한 100만원 선에서 100만원 위아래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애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나갑니다. 자, 이렇게 7번 보여드릴 거요. 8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8번 마리아 철화인데요. 얘네들은 조금 사이즈는 작아요. 한 6cm, 5.5, 6 요 정도 나오거든요. 8번, 9번, 10번, 11번, 12번. 얘네들 제가 9만원 해드릴게요. 9만원. 얘는 반으로 딱 자를 수 있는 크기예요. 반. 얘는 조금 더 있어야 되고요. 나머지 애들은 반으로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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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자를 수 있는 크기입니다. 자, 요렇게 마리아 철화 9만원에 가져가셔서 득템 하시기를 바랍니다. 얘들 지금 한참 필 받아가지고 무진장 잘 자라요. 물을 얼마나 잘 먹는지 통통 합니다. 지금 입장이 터질 것 같아요. 입장이 터질 것 같아서 제가 물을 더 이상 못 주겠습니다. 오늘 주는 날인데. 자, 이렇게 마리아 철화 보여드렸고요. 영상 멈추지 않고 이동하겠습니다. 노트를 들고. 자, 이거 보이시죠? 이거 상자. 이게 제 연장 공구 상자인데요. 저게 이제 제가 어디를 다녀왔다는 증거겠죠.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뭐 또 마음 한켠은 또 뿌듯합니다. 네. 해드리고 오니까 편하고 마음이 좋습니다. 하여튼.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 마리아 복륜금 크기 보자. 우리 젖소가 지키고 있네요. 11cm 나옵니다. 11cm. 복륜으로 예쁘다. 금 잘 들었네요. 송입장까지. 크기는 제법 커요. 10cm가 넘으니까 11cm니까 작은 크기 아니죠. 소만합니다. <laughs> 자, 소보다 큽니다. 소보다. 여기 젖소가 있는데 <laughs> 소보다 커요. 그죠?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laughs> 자, 이거는 마리아금. 얘는 크기가 9cm 나오네요. 9cm. 얘는 15만원. 얘는 14번 마리아는 15만원. 얘는 양을 보여줄게요. 양. <laughs> 양만 합니다. 그죠? 양 맞나? 염소냐 너? 양이네요. 양. 자, 양인데 마리아는 양만 합니다. 14번 15만원이고요. 자, 15번 888 마리아. 요 녀석을 조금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8.5cm 나오죠, 크기는. 근데 얘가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잎의 색깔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오늘 판매를 해보고 안 팔리면 분리를 할게요. 분리를 해서 제가 따로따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15번 20만원이고요. 한 개에 뭐 10만원 꼴이네요. 이 정도 20만원이면 괜찮죠.
오늘 안 팔리면 자를 거예요. 15번 20만원. 자, 16번. 얘도 때깔이 다른 애들하고는 조금 다르죠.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생얼이 되는데 철화냐 너. 잘 애매합니다. 안쪽 로제트 안쪽 모양이. 여하튼 16번 20만원에 드릴게요. 자, 17번 세인트루이스 크기 6cm 요렇게 재면 더 나올 것 같은데, 요렇게 하면 7cm. 요거는 5만원 착하게 드릴게요. 세인트루이스. 자, 그러면 18번. 18번 요 뒤쪽에 있다가. 예. 자, 18번, 18번, 19번, 20번. 요 우리 매니아 거거든요. 근데 요분이 좀 저렴하게 요 세 개만 판매해 달라고 해서 제가 저 세 개를 각각 20만원씩 드릴 건데, 크기가 얘는 18번은 11cm, 19번은 10cm 조금 안 되는 9cm, 20번은 10cm인데 요 세 녀석이 다 개성이 있어요. 지금 20번은 쌍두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철화로 가는 것 같기도 한데, 잎이 금이 복륜이 굉장히 좀 독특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죠? 20번 예뻐요. 19번도 예뻐요. 19번도 철화인데, 요 세 가지가 다, 얘는 여기가 진짜 1%가 아쉽네. 그냥 뭐 얘 자라서 나가면 땡이니까. 요 세 녀석이 다 독특한 좀 매력이 있습니다. 요렇게 매력이 있어요. 20번이 제 눈에는 20번이 제일 예쁘네요. 그렇게 제가 각각 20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까 요거 제이드 주성, 주성 또 제이드래. 주성 엘리자베스. 얘가 엄마예요. 아까 걔들 엄마. 여기 엄마, 얘도 엄마인데, 요 녀석 한 개는 요 밑둥이 여기 있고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한 개는 판매됐어요. 그리고 한 개는 지금 아까 좀 달려 있고, 그리고 백합 마리아 지난번에 제가 커팅을 했죠. 세 개를 커팅했거든요. 근데 한 개는 지금 요렇게 애기가 하나, 둘, 세 개 정도 나오고 있어요. 여기 지금 세 분 줄 서 계신데, 9명 줄 서 계신데 큰일 났습니다. 세 개밖에 안 나와가지고 나머지는 안 나와요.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는 아예 각계격파되고 힘드네요. 백합은. 저래서 번식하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얘 진짜 예쁜데 완전, 그죠? 너무너무 예쁜데 완전 이게 백색이에요. 백. 약간 노르스름한 백색. 진짜 예쁩니다. 근데 쟤는 제가 양심상 판매를 못 하겠어요. 언제 죽어, 내일 오늘 당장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애여서. 녹색이 너무 없어서, 엽록색가 없어서 광합성을 못해 얘가. 나 죽을 겁니다 아마, 제 느낌인데. 근데 와, 진짜 속으로 녹색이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은, 그죠? 얘처럼 이렇게. 그러면 얘는 진짜 와, 몇백만 원짜리인데 아까비. <laughs> 자, 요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20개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제가 금요일날 영상 못 올리고 오늘 올려드린 점 사과드리고요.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도록 각별히 유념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루시지기였고요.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지금 바깥에 이렇게 보면 와, 하늘이, 우리 또 농사 지으시는 분도 나오셔서 지금 열심히 일을 밭을 가꾸고 계시네요. 네, 오늘 날씨 좋으니까 뭐 다음 주부터 마스크 벗는다고 하죠. 이제 드디어 조금은 편한 세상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루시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